고속도로를 달리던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가 대형 트레일러에 깔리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나 다행히 경상을 입은 람보르기니 운전자 외에는 다친 사람이 없었다. 미국 조지아 순찰대에 따르면 36세 남성 스펜서 하이드는 조지아주에서 고속으로 달리던 중 람보르기니를 통제하지 못하고 오른쪽 차선으로 미끄러지며 18륜 대형 트레일러의 뒤를 들이받았다. 그의 람보르기니가 트레일러 뒤쪽 아래에 깔리면서 이 일대 고속도로는 거의 2시간 동안 통제됐다. 현장 사진을 보면 람보르기니의 앞면은 박살났지만 캐빈룸은 온전한 상태로 람보르기니의 우수한 현대식 섀시 기술을 확인할 수 있다. 경찰은 충돌 사고 20분 전에 하이드에게 시속 100마일, 160km 이상의 속도로 질주하는 것에 대해 경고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현재 조지아 순찰대는 조사를 벌이고 있으며 하이드가 어떤 혐의를 받을지는 확정되지 않았다. 과속은 교통사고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과속 시 운전자는 주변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제동 거리가 길어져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과속은 사고의 심각도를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고속도로 과속 불감증은 과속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과속을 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고속도로 과속 불감증이 생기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일부 운전자는 과속이 자신의 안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나 과속을 해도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일부 운전자는 과속을 통해 자신의 운전 실력을 과시하려고 하거나 다른 운전자보다 앞서가기 위해 과속을 합니다.